석상발화의 V-log 시작합니다. 키로수는 칠만 천이십팔 킬로미터입니다. 만 킬로 조금 더 썼구나. 이전에 오일 교환하신 게 육만 사백 킬로미터에 오일 교환하셨네요. 일단 부동액도 하나도 없네요.
마, 마무리 이거 마무리해야지.
네, 아니 오일만 이거 뭐 찍어만 양만 찍어보고 있을 형님이 하실 거예요?
네. 해야지. 저거 급한 거 아니니까.
네. 네, 어, 오일 양만 좀. 엔진 오일이 찍히지 않습니다. 찍히긴 하나 한 요쯤, 한 이쯤 찍히나요?
아, 이 리터?
혹시 그리스통 갖고 가셨어요? 그리스통?
네.
저 차에 있어요?
포토에 있어요.
포토?
포토에.
써도 돼요?
써도 돼요. 나오는 것도 천천히. 쫄쫄쫄쫄쫄 이상하게 나오네.
엔진 오일이 여기까지 찍히죠. 여기까지. 어, 여기까지 찍힙니다.
떨어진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
오일이 F는 좀 안 되고요. 중간 정도에 찍히죠.
물 벗어야지, 물. 아.